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석의 창입니다. 예, 저는 지금 동강으로 아, 탐석여행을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겨울비가 지금 오고 있는데요. 예, 빗소리 들리죠? 예, 지금 비가 와서 아, 이렇게 돌들이 촉촉하게 젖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한번 영상에 한번 예, 천천히 한 점 한 점 보면서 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그 수감석도 나오고 어, 그 진달래석 또 다양한 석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예. 자, 보십시오. 이렇게 대형, 예, 한 오십 사이즈, 예, 수감석이 있죠. 아, 비에 젖으니까 예, 이 칼라가 기가 막힙니다. 예, 보십시오. 예, 사이즈가 한 오십에 고가 삼십 정도 됩니다. 예, 제가, 제가 지금 비가 와서 아, 지금 우산을 받치고 있기, 있기 때문에 예, 이렇게 돌을 들어 올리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 비 오는 날이라 그냥 자연 그대로 예, 놓고, 자, 보십시오. 자, 이런 변화석도 있죠. 놓고 보여드리도록 하-, 할게요. 예. 자, 넓은 밭으로 이 넘어 넓은 밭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수감석 보이시나요? 예. 이 칼라 좀 보십시오. 예, 황홀하죠. 예. 자, 이런 석들이 나옵니다. 예. 하, 이 진달래석 보십시오, 여러분. 예, 진달래석 칼라. 예, 우리가 칠보석이라고 하죠, 칠보석. 예. 예, 이렇게 큰 사이즈의 예, 청석 변화석도 있고, 예, 보십시오. 예. 자, 이쪽은 지금 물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 변화석들 보십시오. 자, 이게 물때만 없으면은 예, 대단한 석인데, 자, 보이시나요? 예. 자, 이렇게 노을석들이, 노을석들이 안쪽에 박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진달래석들이 이제 여기는 물때가 좀 어느 정도 벗었기 때문에 예, 한 점 한 점 이렇게 보입니다. 예. 예, 수감석인데, 자, 이렇게 모함이 좋지 않습니까? 예. 반듯해 가지고 수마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예, 이렇게 비가 와서 예, 촉촉하게 젖어 있기 때문에 예. 아, 지금 비 와서 좀, 예, 물터치를 안 해서 좋긴 좋은데, 아, 우산을 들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문양석도 있고, 예, 수감결석이죠. 예, 큰 사이즈. 자, 여기 예, 노을석이죠, 노을석. 좀 가볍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지고, 예, 칼라 아주 좋죠. 자, 여기도 예, 진달래석인데 아주 사이즈 돌이죠. 예, 좀 문양도 이렇게 독특하게 예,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예, 변화석도 있고, 자, 앞에 천천히 자, 이동하면서 보기 때문에 예, 카메라가 약간씩 흔들리죠. 예. 이 탐석 동영상은 예, 많이 흔들립니다. 예. 자, 여기도 먹으로 예, 기가 막히게 그려낸 석이죠. 제가 바로 앉혀볼게요. 예. 자, 보이시나요? 예. 근접 촬영해서 보여드릴게요. 예, 위에도 이렇게 뭐 월이 잘 떴죠. 예. 예, 아래쪽에는 이렇게 또 수림으로, 예, 먹으로 수묵화를 그려낸 것처럼, 예, 위에는 보시는 대로 이렇게 월이 잘 떠 있습니다. 예. 아, 좀 물때만 벗으면 예, 멋지게 보여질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측면으로 세워봤는데요. 예, 보십시오. 예, 먹으로 잘 그려내죠. 예, 차돌이 이렇게, 자, 이런 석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 자, 이 석은, 자, 보십시오. 예, 문양이 이렇게 독특하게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그림석이 한 점 있는데 이렇게 뒤집어 봐야 됩니다. 예. 예, 쑥돌 변화석도 보이고, 예. 자, 여기서부터는 물때가 전혀 없는 지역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비가 왔기 때문에 아주 식별하기가 좋습니다. 자, 도, 예, 독파경인데요.
자, 여기도 노을석이, 예, 노을석이 이렇게 한 점 보이죠? 제가 이쪽에다 올려놓고 보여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예, 칼라 문양이 잘 들어가 있죠? 예, 진달래석인데, 예, 사이즈가 한 삼십에 삼십 됩니다. 예. 이런 석은, 예, 노을석입니다. 예. 기가 막히죠? 보십시오. 이렇게. 자, 이 석 한번 보여드릴까요? 오우, 보십시오. 이렇게 볼록하게. 어이쿠. 이렇게 양각으로 나와 있죠? 예. 아, 이 우산 때문에. 자, 보이시나요? 예. 제가 한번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노을석 칼라 좀 보십시오. A급이죠, A급. 아우, 사이즈가 커가지고 대단합니다. 예. 뒤에도 이렇게. 자, 보십시오. 자, 이대로 놓고. 아, 사이즈 좋고 문양, 문양도 한 칼라로 잘 들어가죠. 예. 에, 지금 한 삼십에 고가 한 십사 정도 됩니다. 예. 수반에 앉혀놓고 볼만한 석이죠. 자, 저 앞에 칼라가 멋진 석 한 점 보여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예, 독특하게 들어가 있죠. 예. 지금 반대로 이렇게 뒤집어야 되는데, 예. 길이가 한, 한 육십 정도 됩니다. 예. 고가 사십 정도 되고. 자, 이렇게 비가 와서 젖으니까, 예, 기막힙니다. 기막혀. 막 빛이 나죠. 예, 윤기가 나면서. 자, 여기 돌들이 꽉 차 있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예, 본격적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예, 원래 좀 뒤집어야 되는데 이렇게 돼 있죠. 자, 이 수감석이죠. 예, 변화도 이렇게 좋고. 자, 여기도 보시나요? 예, 수감석. 예, 수감석이죠. 자, 이 석은 그 정선의 예, 특유의 석입니다. 예. 이 문양이 예, 구도 중심에 드려야 되는데 예, 약간 그 변화가 보이는 석인데, 예, 진달래석인데요. 예, 진달래석이죠. 자, 또 천천히 멋진 석 한번 찾아볼게요. 예, 노을석이죠, 노을석. 예, 이렇게 약하게 예, 그림이 그려져 있죠. 자, 보십시오. 이렇게 깔끔한 석들이. 자, 여기도 수암석이 한 점 있는데, 예, 노을석인데, 예, 문양이 좀 약하죠. 예. 자, 이렇게 독특한 문양이 들어가 있죠. 자, 이 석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지금 겨울비가 와서 예, 돌밭을 이렇게 촉촉하게 예, 적셔주고 있죠. 자, 이 수감석 보십시오. 예, 제가 한번 꺼내놔 볼게요. 예, 예. 아, 보시는 대로 너무 커가지고, 예, 위에 이렇게 변화도 있지 않습니까? 예, 수감석입니다. 수감석. 아, 위에 이 패임 좀 보십시오. 토파가 져가지고. 자, 또 보겠습니다.
자, 이런 변화석도 있죠. 예. 자, 이렇게 모암 좋은 홍석도 있지 않습니까? 예, 빨간 홍석이죠. 예. 자, 이렇게 꽃돌도 있고 호박석 칼라에 예, 꽃돌이 보여지기도 하고. 자, 노을석 한 장 꺼내봤는데요. 자, 제가 들어서, 어, 자, 보시나요? 이렇게 예, 겹산으로 잘 그려냈죠. 위에는. 자, 이렇게 양각으로 볼록하게 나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수반에 앉혀놓고 감상해도 좋죠. 자, 수감석인데요. 자, 보시는 대로 모암도 좋고 칼라가 아주 화려합니다. 예. 기가 막히죠? 자, 제가 좀 뉘어볼게요. 예, 이렇게 아주 비에 젖어가지고 예, 환상적이죠. 예. 자, 이 석은 그림석인데 이 앞에 이 사람이 보이죠? 예, 뒤에도 있고. 자, 이런 석에서 예, 문양석 또 산경으로 나온 석도 있고, 예, 다양하게 나옵니다. 자, 여기도 약간 변화가 있는 석이죠. 하, 칠보석이죠, 칠보석. 예, 제가 들어가지고 좀 힘들어도 아주 피부감이 예, 뛰어납니다. 예. 뒤쪽에도 예, 비가 와서 대단하죠. 예. 예, 산경과 잘 그려내는데 우측에 약간 예, 파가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진달래석이죠. 예.
자, 이 수감석 칼라 좀 보십시오. 한 삼십오에 고가 삼십 정도 됩니다. 예, 칼라도 기가 막히죠. 예. 자, 이렇게 예, 월이 크게 떠 있죠. 예. 예, 슈퍼문입니다. 예. 휘영청 그 밝은 달이 이렇게 환하게 비치고 있습니다. 자, 또 천천히 보겠습니다. 예, 동절기 아주 강추위가 왔을 때 예, 탐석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자, 이렇게 좀 날씨가 포근할 때 나와서 예, 제가 영상에 많이 담아 놓습니다. 예, 꽃돌이죠, 꽃돌. 예, 꽃대도 살짝 올라왔는데 예, 동강꽃돌. 자, 이렇게 비원화석도 보이고 예, 먹으로 예, 잘 그려냈습니다. 예, 노을석인데요. 이렇게 이렇게 봐야 되죠. 자, 또 천천히 볼게요. 자, 이렇게 독특한 예, 문양이 하나 딱 들어가 있죠. 자, 제가 바로 들어가지고 자, 비가 와서 오늘 아주 좋습니다. 예, 눈이 내리고 날씨가 추워지면은 자, 여기도 문양석이 한 점 있는데 여기 수감석이에요, 여기는. 예, 이렇게 수감석도 보이고 자, 여기도 이렇게 자, 이렇게 노을석도 있고 자, 예, 딱 이 수반석으로 이 낮은 경으로 이렇게 보는 석입니다. 예. 아주 수마도 잘 되어 있죠. 자, 여기 노을석이 한 점 있는데요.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예, 사이즈가 한 이십오 정도 좀 넘습니다. 이십오에 이십 정도. 예, 이렇게 세우면은 경으로도 볼 수가 있고, 자, 보십시오. 예, 이렇게 봐야죠. 어우, 우산 때문에. 자, 우산을 정리하고, 자, 보십시오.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비가 와서. 예. 자, 이 문양석인데요. 예, 독특한 문양이 들어가 있죠. 예, 사람이 사람 문양을 한 그러한, 예, 문양 같기도 합니다. 보십시오. 위에 포인트를 줬고, 자, 이 두 사람이 그려져 있죠. 예. 자, 칠보석이죠. 예. 칠보석에서는 이렇게 짙은 밤색으로 또 사이사이에 들어가면서, 예, 이렇게 문양을 나타냅니다. 예, 아, 아래는 진달래석이고, 이 뒤에도 마찬가지로 보십시오. 예, 모암 단정하죠. 예. 자, 보이시나요? 예, 앞에 수감석. 자, 이렇게 앉혀놓고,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수마 상태 아주 빛이 나죠. 예, 비 맞으니까, 예, 문양도 이렇게 황칼라로, 예, 굵직하게 이렇게, 예, 그려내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꽃돌도 있고, 예, 조금만 더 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노을석, 노을석 한 점이 있는데요. 예, 모암도 좋죠. 자, 빨간 홍석이죠. 예. 여기도 수암석.
자, 보십시오. 자, 여기도 이게 노을석 계열인데 지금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경이 아주 잘 나온 석이죠. 예, 지금까지 동강에서 탐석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자, 보시는 대로 이렇게 돌밭 형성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지금 겨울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예, 덕분에 이렇게 칼라를 확인할 수 있어서 예, 아주 좋았습니다. 자, 이제 날씨가 추워지겠죠. 예, 오늘은 날씨가 포근한데요. 자, 제가 영상 잘 정리해서 자, 여러분들하고 예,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